출발! 티나와 오스카르 앞에는 피자 베이스가 있고 뒤에는 돌려야 하는 줄자가 있어. 너가 얻은 제품에 반죽을 추가해야 해. 오스카는 이미 시작했는데 무슨 일이 일어날까? 오, 너무 끔찍해. 버섯이 싫어, 티나. 너가 돌릴 차례야. 쉽지. 무엇을 얻을까? 이건 달콤하고 맛있는 바나나야. 난 운이 좋아. 껍질은 벗길 필요 없어. 오, 난 쓰레기통이 아니야, 티나. 어, 미안해, 오스카르. 널 알아채지 못했어. 왜 화가 난 거야? 그냥 바나나 껍질이야. 난 무언가 추가할 차례야. 내 생각에 바나나가 부족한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괜찮은 것 같아. 정말 그렇지? 어, 미안해. 또 인식하지 못했어. 그래, 그래, 이해해, 티나. 널 위해 모든 걸 이해할게. 조심해야 해. 하지만 지금은 바나나 피자를 먹고 싶을 뿐이야. 오, 나도 먹고 싶어. 난 티나에게서 조금 가져올 수 있지. 돌려주지 않을 거야. 오, 안 돼. 받을게, 받을게. 잡았어. 바나나 껍질이 도움이 될 수 있었다니. 내 피자를 가져가지 마. 이제 너의 것을 먹어. 오, 너무 짜증나. 버섯이 싫다고. 피자에 있는 건 더더욱. 젓가락을 잡아볼게. 이런 건 처음 먹어봐. 오, 정말 맛있는걸? 다시 먹어보고 싶어. 오, 맛있어. 뭐 이건 뭐야? 벌레? 이런 건 먹고 싶지 않아. 오, 끔찍해. 그래도 버섯 피자는 괜찮았어. 이번에는 누가 먼저 돌릴 거야? 오스카르 원하니? 어서 맛있는 속을 채워줘. 아니면 끔찍할까? 이건 고양이 먹이야. 넌 그걸 먹게 될 거야. 오스카가 고양이 이름인 줄 몰랐어. 나에게 또 맛있는 것이 주어졌어. 무지개 젤리야. 오스카, 이제 너가 시작해. 원하지 않아? 그럼 내가 먼저 먹을게. 난 이걸 좋아하거든. 아주 맛있어 보이지? 정말 멋져 보여. 아주 괜찮아 보여. 오, 정말 멋져 보이는걸. 달달한 젤리가 너무 좋아 보여. 하나 가져가도 될까? 오스카, 감히 내 젤리를 훔치려고 하다니. 혼대의 도둑. 알았어, 하나만 줘. 너의 젤리는 필요 없어. 이렇게나 좋겠어, loser. 내 젤리 피자를 먹을 거야. 냄새가 굉장한걸, 맛은? 와우, 정말 멋진 맛이야. 굉장해. 넌 어때, 오스카? 맛있는 피자는? 넌 초코를 발라 먹어야겠구나. 오, 먹어볼게. 아주 아주 마음에 들지 않아. 맛있는 피자를 개걸스럽게 먹고 있구나.
엄마야, 너무 냄새가 나. 너 굉장히 나의 표정을 보고 싶어 하는구나. 좋아, 부어서 사용해볼게. 정말 끔찍해 보여. 휴, 입안에서 사료가 느껴지는 것 같아. 기분이 이상해. 귀여운 솜털이들은 어떻게 이걸 먹는 거야? 너무 맛이 없어. 티나는 내 고통에 대해서 기뻐해야 해. 오, 그렇지. 무언가 생각해냈어. 기분이 이상해. 난 고양이 오스카르야. 아, 휴, 널 긁어버릴 거야. 응. 페인팅을 했어. 오, 아무것도 먹지 않아. 그렇다면 내가 먹어야겠어. 아주 맛있는 피자야. 누가 돌릴 거야? 오스카, 손을 어디다 두는 거야? 친구야, 포기해. 티나, 진정해. 음, 난 이기고 싶었는걸? 오, 난 챔피언이야. 만세, 나에게 아주 맛있는 것이 있어. 생크림이야. 이거지. 티나, 질투하지 마. 그리고 너가 돌려. 이건 또 뭐야? 면도 거품? 짜증나. 넌 지금 패자야. 명예로운 지위를 차지하게 되었어. 뭐 괜찮아. 먼저 먹어보고 싶어. 아주 맛있을 것 같아. 아주 아주 맛있겠지? 크림이 과한 건 상관없어. 한번 먹어볼게. 음, 굉장해. 오스카는 이렇게 맛있는 걸 먹는데 왜 난 아닌 거야? 왜냐면 난 운이 좋으니까. 티나, 휘핑크림이 들어간 피자가 매우 맛있어. 음, 티나, 너는? 크림? 그래, 여기. 휴, 안 줄 거야. 이건 나의 크림이야. 넌 먹을 수 없어. 뭐 괜찮아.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피자에 shaving foam을 바를 거야. 확실히 그것을 크림과 구별하지 못할 거라고. 남은 건 오스카의 거품을 지켜보는 거지. 뭐? 이미 끝났어? 이런. 오, 피자가 남았는데? 근데 난 다 먹지 않았었나? 좋아, 아직 안 먹었나 보지. 티나, 내가 맛있게 먹는 걸 방해하지 마. 지금 먹어볼 거야. 오, 이게 뭐야? 크림이 상했어? 이건 shaving foam이야, 오스카. 네, 장난이 어때? 또 너가 먹었어야지. 아직 폼을 시험해보지 않았으니 여기까지야. 너의 새로운 헤어스타일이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어. 다시는 그러지 마. 거품이 있는 피자를 먹어야 해. 규칙을 어기지 마. 알겠어, 좋아. 지금 먹어볼게. 이거 다 끝난 것 같은데? 굉장해, 오스카 미안. 폼이 떨어져 버렸어. 그래도 조금은 먹어야겠지? 맛은 그렇게 나쁘진 않아. 자, 다 먹었어. 난 끝이야.
그래서 누가 먼저 뽑을 거야? 아마 티나와 오스카는 함께하고 싶어하는 것 같아. 그렇게 해보자. 무엇이 결정될까? 티나는 그것을 빠르게 받아들였어. 그리고 무엇이 가장 빠를까? 오스카 이 위가 되는 건 나쁘지 않아. 티나는 와사비를 얻었어. 그리고 오스카는 페퍼로니를 먹을 거야. 멋져. 오스카는 다시 운이 좋아. 어떻게 그래? 와사비는 싫어. 너무 맵고 맛있지 않아. 오스카, 어쩌면 이번 라운드는 건너뛰면 안 될까? 안 되지. 너무 잔인해. 난 강하니까 감당할 수 있을 거야. 휴, 냄새도 너무 끔찍해. 이미 충분한 것 같아. 아니, 그렇지 않아. 이렇게 해서 먹어야지. 뭐라고? 오스카, 이건 너무하잖아. 내 생각엔 이렇게 튜브를 굴려서 먹는 게 좋을 것 같아. 아마 괜찮을지도? 너무 끔찍해. 그래도 난 다 먹을 수 있어. 오, 굉장한걸. 음, 안 돼. 나 불타기 시작했어. 모두 안에 있는 게 불타고 있어. 도와줘. 내가 도와줄게. 이걸 입에 막아야 해. 지금 불을 멈출 거야. 오, 그래도 피자가 날아갔어. 너무 끔찍해. 난 그름으로 뒤덮였어. 오스카, 왜 웃는 거야? 너의 피자를 먹어. 쉽지. 맛있는 페퍼로니거든. 확실히 피자와 잘 어울려. 티나, 내 피자에서 침을 흘리지 마. 지금 이 맛있는 걸 먹어볼게. 오, 끝까지 다 먹을 거야. 말도 안 되게 맛있어. 그리고 이것도 조금 더. 아주 굉장해. 떨어진 건 먹어도 되겠지? 오스카가 피자로 정신이 없는 동안 내가 또 가져갈게. 아니, 손 떼. 난 스스로 조각을 다 먹을 거야. 너의 도움은 필요하지 않아. 티나, 가져가지 말라니까. 이건 내 거야. 오스카, 제발. 진정한 친구니까 나에게도 나눠줘. 직접 가져갈게. 그렇다면 너에게 잘 어울려. 난 이걸 먹을 수 있겠어. 확실히 불필요해. 포장 밑에 무엇이 있는지 알아볼까? 한번 열어봐. 와, 이건 사탕이야? 근데 안에 바퀴벌레가 있어. 니 그거 먹으면 안 돼. 그치만 이건 규칙이야.
Uh-huh.
먹어야지. 좋아, 좋아. 먹어볼까? 음, 근데 사탕은 맛있어. 굉장히 마음에 들어. 모든 걸 좀 더 먹고 싶어. 크리스티, 넌 어때? 뭐, 이건 수류탄이야. 어떡해? 폭발하면 어쩌지? 닉, 너무 무서워. 무언가 안 해? 어라, 이거 뭐지? 그래, 이건 사탕이야. 한번 클릭해볼까? 눌러볼게.
우와, 무엇이 나오는걸? 이건 새콤달콤한 스프레이야. 음, 아주 멋져. 더 먹고 싶은걸? 음, 아이셔. 음, 근데 맛은 괜찮아. 나도 먹어봐도 될까? 안 된다고? 흠, 욕심쟁이. 그렇다면 난 내 것만 먹을 거야. 좀 더 먹고 싶어. 음, 이제 아무것도 남지 않았네. 역시 맛있는 건 빨리 끝나. 조금 슬퍼. 니 그만 웃고. 넌 나의 친구잖아. 비웃는다면 부적절해. 음, 아이스크림이 너무 좋아. 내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볼게. 뭐, 안 돼. 이건 수류탄이야. 이상한걸? 아무것도 폭발하지 않네. 아, 이건 장난감일 뿐이구나. 청소를 하자. 내가 직접 새로운 아이스크림 콘을 만들 거야. 어, 꼴 좋다. 욕심쟁이. 어, 잠시만. 사탕을 먹었다면 안에 있던 바퀴벌레는 어디 갔지? 으, 입안에 바퀴벌레가 있어. 안 돼. 뭐? 내 어깨에 바퀴벌레가? 싫어. 곤충이 너무 싫어. 가져가. 이번엔 접시를 살펴볼 시간이야. 서둘러서 한번 열어볼래? 첫 번째는 크리스티. 이건 스키틀즈 사탕이 들어있는 장난감이야. 아주 멋진걸. 한번 빨리 시도해봐. 크리스티, 블루 스키틀즈는 맛있어 보여. 음, 정말 굉장한걸. 그렇다면 다음 닉은 어때? 곧 한번 알아볼까? 크리스티가 상어 입에서 나온 사탕을 모두 먹을 때까지 조금 기다려보자. 자, 조금만 더. 이제 다 먹었어. 오, 나도 먹어보고 싶어. 아우! 상어가 날 물어버렸어. 너무 아파. 이거 가져가. 좋은 상어구나. 잘했어. 뻔뻔한 도둑을 잡았잖아. 자, 닉, 이제 너의 접시를 열어봐. 내 건 훔치지 말고. 오, 괜찮아, 괜찮아. 그치만 냄새나는 블루치즈야. 끔찍해. 이런 치즈는 싫다고. 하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어. 먹어야 해. 한 입 먹어볼까? 으, 역겨워. 난 정말 전혀 좋아하지 않아. 더 이상 먹어, 먹을 수 없어. 강요하지 마. 그렇지, 크리스티 알잖아. 나에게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냄새나는 치즈를 아주 빨리 문제없이 먹을 수 있지만 결과는, 자, 이제 너가 가져, 크리스티. 결과가 뭔데? 어, 끔찍해, 닉. 하하. 그렇다면 아직 껌이 남아있을까? 그렇지. 나에겐 민트껌이 있어. 입에서 나는 냄새를, 이 양말 냄새를 없어지도록 다 먹을 거야. 난 별명이 있지. 그렇다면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어. 교활한 계획이야. 자, 한번 봐. 널 제거하기 위해 왔어. 위험한 사람이 있다는 소식을 들었지? 널 놀라게 해줄 거야.
그렇다면 접시 아래에 무엇이 있는지 한번 다시 알아볼까? 자, 보여줘. 닉은 주시 드롭 젤리를 얻었네. 아주 굉장해. 이건 정말 맛있을 것 같아. 달콤한 젤리와 젤리를 찍어 먹을 수 있는 젤도 있지. 크리스티는 지금 확실히 닉을 질투하고 있을 거야. 안 돼, 크리스티. 나눠주지 않을 거야. 너의 접시를 열어봐. 난 여기 맛있는 젤리를 혼자 먹을 거야. 자, 여기 젤에 찍어서. 굉장히 맛있고 굉장히 신맛이 난다고. 자, 크리스티, 넌 무엇이 있니? 우와, 알아볼까? 파란색 타키스 칩이야. 아주 맛있을 것 같아. 빨리 시도해보고 싶어. 음, 뭔가 열리지 않는걸? 한번 해볼까? 휴, 끔찍한 포장이야. 이렇게 열고 싶진 않았는데. 자, 성공했어. 닉 안 돼. 꿈도 꾸지 마. 이 칩은 내 거야. 나 혼자 다 먹을 거야. 음, 맛있는걸? 그렇지만 조금 매운데? 음, 더 이상 먹고 싶지 않아. 닉에게 장난칠 아이디어가 떠올렸어. 닉, 저기 좀 봐. 자, 젤리를 가져다가 젤리의 타키스 칩으로 교환할 거야. 비슷해서 그는 알아채지 못할걸? 반응을 보는 것은 아주 흥미로울 거야. 크리스티, 아무것도 없는걸? 좋아, 다시 젤리를 먹기 시작할게. 한 번에 모든 것을 먹어보자. 음, 크리스티, 내가 젤리를 한꺼번에 먹어치울게. 아주 맛있을 거야. 오, 안 돼. 이게 원래 이렇게 매웠나? 내 입에서 불이 나. 어떡해. 어, 안 돼. 난 더 이상 웃기지 않아. 어서 닉을 구해줄 시간이야. 내가 널 구해줄게. 잠시만. 여기 소화기를 가져왔어. 하지만 어떻게 사용해야 되지? 아, 그렇지. 이렇게. 휴, 내가 해낸 것 같아. 고마워할 필요는 없어. 자, 여기 난 젤을 먹을게. 음, 그래, 나눠줄게. 함께 접시를 열어볼까? 그렇지, 이것은 사탕기계와 감자. 이상해 보여. 먼저 과자를 먹어보자. 그렇지, 어서 닉 한번 뽑아봐. 확실히 맛있을 거야. 이제 크리스티 감자를 먹어볼까? 어떻게 생각해? 그렇지, 마음에 들지 않았나 봐. 그렇지, 생감자는 감자튀김만큼은 맛이 없어. 감자튀김? 그렇지, 나에게 기발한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감자를 감자튀김처럼 조각으로 자르고, 자, 이렇게 칼로 말이야. 난 끝났어, 닉. 자, 나와도 돼. 자, 내가 만들 수 있는 귀여운 블루 프라이야.
그러기 위해선 프라이팬에 요리를 해야겠지. 뜨거운 기름에 감자를 넣어줘. 엄청나게 맛있을 거야. 조금 기다려볼까? 그래, 모두 넣어서 준비를 해야 해. 이제 시도해보는 일만 남았어. 그렇지, 나에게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Hmm.
감자튀김이 접시 위에 아름답게 놓이도록 제공하는 것이 필요해. 자, 이렇게. 오, 벌써부터 굉장히 맛있어 보이는걸. 닉, 넌 내 친구지만 나눠주진 않을 거야. 이 감자만으론 부족하거든. 하지만 엄청나게 맛있어. 글쎄, 넌 감자 필요 없어. 내 것을 먹을 거야. 여기 많이 가지고 있다고. 정말 맛있어. 추잉껌이야. 오, 거품이 터져버렸어. 내 풍선 껌으로 뒤덮여버렸잖아. 그만 웃어, 크리스티. 전혀 웃기지 않아. 여기 감자나 먹어. 난 내 것을 먹을 거야. 바구니에 사탕을 넣을 수 없네. 어서 해봐. 왜 작동하지 않지? 일찍 바구니를 칠 수 있어. 오, 사탕이 필요해. 휴, 다 섞여버렸네. 감자튀김 원해? 마지막이야. 먹어봐. 만세, 새로운 간식을 먹을 시간이야. 음, 무엇이 있지? 이건 푸른 심장이네.
Uh.
우와, 닉은 어때? 사탕 한 통이 가득 들어있어. 엄청나. 크리스티 먼저 먹어볼래? 그래, 좋아. 무엇인진 모르겠지만 음. 맛있는 냄새가 나. 으, 정말 역겨워. 맛이 뭔가 이상한걸? 이게 뭐야? 이건 비누잖아. 정말 악몽이야. 내가 정말 비누를 먹은 거야? 안 돼. 어떡해? 이제 거품이 딸꾹질로 나오고 있어. 맛있는 과자도 있어. 바로 먹어볼게. 음, 정말 맛있어. 좋아. 내가 더 원해. 자, 다 먹, 더 많이 먹을 거야. 크리스티, 침은 흘리지 말고 나눠주지 않을 거니까. 음, 왜 그래? 그렇지, 이제 비법을 보여줄게. 나 아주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비누로 사탕을 잘라서 닉에게 줄 거야. 그렇다면 그는 눈치채지 못할 거야. 이것이 비누라는 것을. 난 그에게 비누 사탕을 주고 진짜 사탕은 내가 가져올 거야. 정말? 기발하지? 자, 이렇게. 음, 굉장히 맛있는걸? 닉은 아마 눈치채지 못할 거야. 내가 중요한 것은 맛있는 걸 이미 먹어버렸다는 거지. 오, 새로운 사탕을 다시 먹어볼까? 두 개만 남았네. 음, 너무 싫어. 어, 이게 뭐지? 왜 비누 맛이 나는 거야? 음, 이렇게 비누방울까지 나와. 크리스티, 너 내 사탕을 바꾼 거야? 어떻게 그럴 수 있니? 그건 내 사탕이잖아. 나에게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걱정하지 마니. 모든 것을 보여줄게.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지.
비눗방울을 이렇게 넣고 한 컵에 잘 섞어줘. 그렇다면 비눗방울을 날려보자. 거품이 굉장히 아름다울 거야. 봐봐. 너 해보고 싶지? 오, 나도 해볼래. 재미있어 보여. 자, 살펴볼까? 여기 슈퍼 리치 줄리에게 저렴한 피자가 나왔어. 그리고 피비에게 비싼 피자가 주어졌어. 서민 티나는 피자도 매우 비싼 거야. 와우! 그녀에게 부의 냄새가 나지만 티나에겐 확실히 어울리지 않아. 티나, 내가 너라면 해산물을 낭비하지 않을 거야. 아주 맛있지만 아직 먹어보지도 않았구나. 뭐? 이 피자의 껍질은 어디서 왔어? 지금 먹어볼게. 별로 맛있어 보이진 않지만 음, 너무 끔찍해. 뭐? 넌 뻐꾸기야? 그럼 여기서 뭘 먹어야 해? 너무 맛이 없는걸? 좋은 생각이 났어. 길거리 음식 전문점에서 가져온 포크와 나이프를 찾아야 해. 좋아. 이제 가장 맛있는 것, 즉 껍질을 잘라볼게. 와우. 아하, 이거 굉장히 맛있는걸? 어쩌면 일부를 먹어보고 싶지 않아? 아니, 응, 알겠어. 그럼 내가 다 먹을게. 나에게 가장 맛있는 음식을 남겨줘. 피자 껍질은 너무 좋아. 음, 이건 조금 별론걸? 난 다 끝났어. 이제 피비가 먹어도 돼. 드디어 너무 배가 고파서 바로 먹을 수 있어. 아하, 정말 맛있는걸? 확실히 이런 껍질은 필요하지 않아. 뭐야, 티나? 나에게 줄 거야? 그래, 내가 먹을게. 고마워. 티나, 이건 피자의 껍질일 뿐이야. 난 남은 피자를 모두 먹을 거야. 굉장히 맛있어 보여. 자, 난 다 먹었어. 어디가? 이 상자는 내가 가져갈게. 그렇다면 너의 차례야. 이 저렴한 냉동 피자를 어떻게 먹으란 말이야. 너무 싫어.
No.
어서 무언가 생각해내야 해. 그렇지. 셰프, 이 끔찍한 것을 요리해주세요. 맛있게 만들어주세요. 오늘 출장비를 더 드릴게요. 아하, 그녀는 개인 요리사가 있어? 응, 또한 나를 위해 모든 숙제를 해주는 개인 집사, 조수, 청소부도 있지. 와우, 피자가 굉장히 맛있어 보여. 어서 맛을 보고 싶을 정도야. 난 배가 너무 고프거든. 셰프님은 심지어 금가루를 뿌려주고 있어. 아주 옳은 결정이야. 먹어볼게.
음, 굉장해 보이는걸? 음, 맛은 너무 이상해. 서민들은 이걸 어떻게 먹는 거야? 잠시만, 내가 먼저 열게. 오, 이건 스파게티야. 일반적으로 보여. 에이, 티나, 그건 먹지 마. 뭐, 이제 먹어볼게. 뭔가 이상해 보이지만, 뭐, 냄새는 좋아. 음, 맛도 굉장해. 하지만 나에게 뭔가 다른 게 필요해. 조금의 케첩을 스파게티에 더할 수 있지. 그렇다면 백만 배 더 맛있어질 거야. 줄리, 너의 장난으로 내 식욕을 망치고 싶지 않아. 정말 맛있을 거야. 티나, 너에게 음식을 달라고 해. 이건 날 위한 거야. 음, 너무 맛있는걸? 흐, 너무 끔찍해. 이런 건 어떻게 먹는 거야? 미관상으로도 별로고 맛도 이상해 보여. 다음은 누구야, 티나? 너에게 무엇이 있니? 오, 이건 굉장히 고급진 파스타야. 또 해산물이 있네? 너무 싫어. 난 마음에 들지 않아. 뭐 알겠어. 내가 볼게. 이건 뭐지? 이렇게 끔찍한 건 본 적이 없어. 뭐 이건 간편식품 라면이야? 지금 먹어볼게. 난 이런 거 먹을 수 없어. 어떻게 하지? 그렇지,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어. 티나, 내가 너에게 돈을 줄 테니 이거랑 그거랑 바꿀래? 뭐 아주 좋아. 오랫동안 이 맛있는 라면을 못 먹었거든. 좋다고 아주 훌륭해. 그럼 지금 해산물이 들어간 파스타를 먹어볼게. 음, 굉장히 맛있어 보여. 넌 참 늑대에게 길러진 것처럼 먹는구나. 뭐 이건 또 뭐야? 돈? 전혀 필요 없어. 그렇다면 이건 또 뭐야? 뭐 내가 가져갈게. 라면을 먹는 동안 손이 더러워졌거든. 뭐 아무도 필요 없어? 그럼 내가 가져갈게. 마음에 들어. 난 새 가방을 살 거야. 아니면 신발. 그렇다면 무엇이 있는지 궁금하지 않아? 날 따라오는 거야? 이건 또 뭐야? 너무 끔찍해. 어떻게 사용하는 거지? 여기로 줘. 내가 지금 만들어 볼게. 이건 인스턴트 커피야. 패키지를 열고 물을 부어. 입에 조금 넣으면 돼. 아하하. 이건 굉장히 맛있어. 그리고 모든 것을 섞어서 마시는 거야. 얼마나 우아한지 봤어?
이게 신의 음료라고? 이럴 순 없어. 너무 끔찍해. 음, 이런 건 마시지 않을 거야. 뭐, 좋아. 그래도 조금. 아, 그렇지. 친구들이 안 보는 동안 쏟아버리자. 헤이, 그렇다면 이제. 음, 난 다 마셨어. 다음은 누구야, 피비? 열어봐. 오, 나에게 있는 것을 알고 싶어. 이건 스타벅스 커피야. 굉장한걸? 그리고 너무 맛있어. 굉장해. 그리고 빨대까지. 티나, 너 뭘 보는 거야? 이제 너의 접시를 열어봐. 그럴게. 오, 여기 무언가 독특한 게 있어. 난 영화에서 본 것만 같아. 분명 끓여야 할 텐데. 어떡하지? 냅킨은 코를 풀 때 꼭 필요한 거야. 받아, 피비. 뭐 좋아. 왜 혼내는 거야? 얼굴에 주름이 생길 거야. 자, 사탕을 먹어볼까? 음, 굉장히 맛있어. 또 무엇이 있을까? 오, 이런 병이라니. 대피라고 적혀있네. 오, 끔찍해. 더 이상 먹고 싶지 않아. 자, 또 무언가 있을까? 음, 커피야. 황금빛인걸. 티나, 너 이빨이 황금색이 되었어. 백만장자 같은걸. 매우 비싼 커피를 감상하렴. 아주 좋아. 안 돼. 식당에선 침을 뱉으면 안 돼. 물을 마셔야지. 그래, 훨씬 나아. 우린 계속 나아갈 수 있어. 이제 무엇을 원해? 아하, 너무 멋진걸? 이건 버거야. 피비가 운이 좋지 않은가 봐? 그녀는 매우 저렴해 보여. 아하, 드디어 슈퍼 리치 줄리에게 딱 맞는 음식이 주어졌네. 이건 금빛 버거야. 피비부터 먹어볼까? 어, 너무 끔찍해. 나에게 달라붙지 마. 어, 이건 무슨 소리야? 동물이야? 넌 기본 매너에 대한 무지함을 보여주는구나? 오, 피비, 곧 버거를 먹어야 해. 난 너무 배가 고프거든. 이건 맞지 않아. 소스가 필요해. 더 맛있게 먹기 위해선 버거에 조금 뿌려주자. 자, 이렇게 더 맛있어 보여. 오, 굉장한걸? 역시 케첩과 머스타드를 사용하면 모든 것이 수십억 배 더 맛있어지지. 어떻게 먹는 거야? 너무 비문화적이야. 끔찍해. 급히 잊어야 하는데. 그래, 그렇다면 나의 차례인가? 너무 배가 고파서 얼른 먹고 싶어.
아주 좋아. 내 집사가 황금 장갑을 가져왔어. 자, 무엇을 원하세요? 돈이요? 여기요? 얼마나 기다려야 하나요? 이렇게 눈을 찌른다고요? 돈을 받고 나가셔도 돼요. 자, 이제 먹을 시간이야. 음, 버거가 굉장히 맛있어 보이는걸? 손을 더럽히기 싫으니 금장갑을 끼고 먹자. 난 이게 좋을 것 같아.
음.
음, 아주 맛있어.